자, 이번에는 요재지 상권의 마지막 이야기, 형제의 애증. 이 요재지, 아, 이게 이제 임시로 옛날에 상하권으로 나왔어요. 상하권. 근데 이제 전체, 전체도 있다고 하더라고. 전체 다 번역한 거. 그 여섯 권짜리라고 하는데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자, 형제의 애증. 산동성 여현 땅에 상이라는 성을 가진 형제가 있었다. 상은 이제 장사상자. 형은 부자였고 동생은 집이 가난한데 서로 이웃에 살았다. 강희 연간에 큰 흉년이 들어 동생의 집에서는 하루 한 끼도 못 끓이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 강희는 청나라 성조 때의 연호 다 아시죠? 강희자전 나온 거. 다 아는 게 아니죠. 어느 날 한나절이 되어도 아침밥을 지을 수가 없어서 주린 배를 졸라매고 이리저리 양식을 구하러 다녔, 다녔으나 아무리 해도 식량을 마련할 길이 없었다. 아내는 보다 못해 형님 댁으로 가서 사정해보라고 했지만 남편은 거절했다. 부질없는 일이야. 형님이 나의 가난함을 민망하게 생각한다면 벌써 어떻게든 대책을 세워주었을 거야. 그래도 아내가 꼭 가보라고 당부했으므로 그는 마지못해 자기 아들을 보내보았다. 그러자 얼마 후 아들은 빈손으로 그냥 돌아왔다. 그것 보게. 아내는 큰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더냐고 아들에게 물어보았다. 큰아버지께서는 어쨌으면 좋겠냐는 듯이 백모님이 얼굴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자 백모님은 제게 말씀하시기를 형제가 각각 따로 살고 있는 이상 끼니는 자기가 끓여 먹는 거야. 누가 따라다니면서 살림을 돌보아준단 말이냐고 하셨어요. 부부는 아무 대꾸할 말이 없었다. 우선 급한 대로 접시와 헌 침대를 팔아서 쌀약과 겨를 바꿔와 겨우 굶주림을 면했다. 같은 마을의 질 나쁜 소년 서너 명이 상씨집 형이 부자로 사는 것을 알고 어느 날 밤 떼를 지어 담장을 넘어 들어갔다. 형 부부는 질겁을 하듯 놀라서 놋대야를 두들기며 도둑이라고 소리쳤지만 이웃사람들 모두 인색한 형을 미워했기 때문에 구원하러 가는 사람이 없었다. 부부는 할 수 없이 큰 소리로 동생을 불렀다. 동생은 형수의 고함 소리를 듣자 곧바로 구원하러 가려고 했다. 그러자 아내가 앞을 막아서며 큰 소리로 동생에게 답했다.
형제가 따로 사는 이상 재난을 당해도 자기 스스로 받아야 할 것 아니요. 누가 딴 살림까지 돌보아 준단 말이오. 마침내 도둑들은 문짝을 뜯어 제끼고 형 부부를 꽁꽁 묶어놓은 다음 불태워버리려고 했다. <laughs> 부부는 죽을 듯이 발악을 했다. 이야, 이거. 그 소리를 듣자 동생은 형님 내외는 무정한 사람들이야. 그렇지만 형님이 죽어가는 것을 보고만 있고 구해주지 않을 수는 없지 하고 말하면서 아들을 데리고 담장을 넘어가며 고함을 버럭 질렀다. 본래 동생 부자는 완력이 세고 체격이 완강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했을 뿐만 아니라 그 소동에 이웃 사람들까지 몰려오면 큰일이라고 겁을 집어먹고 도적들은 모두 달아나 버렸다. 동생 부자가 형과 형수를 살펴보니 발에 화상을 입었으므로 침대 위에 업어다 뉘어놓고 하인과 머슴들을 불러들여서 간호하게 한 다음 집으로 돌아왔다. 형은 상처를 입기는 했지만 돈과 의복 따위는 하나도 손해본 것이 없으므로 아내에게 말했다. 이쯤 되고 보니 남아있는 것은 모두 동생에게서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니까 좀 나누어 주기로 하지. 당신의 동생이 잘 살고 또 형제 사이가 좋았더라면 이런 고통도 받을 까닭이 없잖아요. 그러자 형은 아무런 대답도 못하고 말았다. 동생의 집에서는 또 양식이 떨어지고 말았다. 이번에야말로 형이 양식을 나누어 주리라 생각했지만 감감무소식이었다. 아내가 기다리지 못하여 아들에게 부대를 가지고 가게 하였더니 겨우 한 말가량의 쌀을 빌어왔다. 아내는 화가 치밀어 도로 갖다 주라는 것을 동생이 겨우 만류시켰다. 그로부터 이 개월이 지나자 이제는 먹을 것이 없어 어쩔 수 없이 되었다. 동생은 이제는 아무리 해도 별 도리가 없다. 이럴 바에는 집을 형님에게 팔아버리는 것이 어떨까? 형님은 내가 먼 곳으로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니까 어쩌면 문서를 받지 않고 돈을 빌려줄지도 몰라. 설사 그렇지 못하다 해도 돈이 좀 넉넉히 손에 들어오면 무엇을 해서든 살아가지 않겠나 하고 말했다. 아내도 그렇게 하기를 찬성했다. 그리하여 아들에게 집 문서를 가지고 형님 댁으로 가게 하였다. 형은 그 아내에게 동생은 무정하다고 할 거야. 어떠, 어쨌든 같은 피를 나눈 형제인데 그 녀석이 딴 곳으로 멀리 가면 나는 단신으로 외로운 몸이 될 거요. 차라리 집 문서를 돌려주고 살림을 돌보아주는 것이 좋지 않겠소?
하고 말했지만 아내는 듣지 않았다. 천만에요. 그 녀석이 다른 곳으로 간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들어보라는 듯이 협박하는 것이지 뭐예요. 당신이 말하는 대로 하면 그야말로 소원 성취했다고 할 거예요. 세상에 형제가 없는 사람들은 모두가 죽었답니까? 우리도 담장을 높이 쌓기만 하면 아무 염려 없어요. 그 녀석의 집문서를 받아두고 가고 싶은 대로 가라고 내버려 두세요. 그렇게 되면 우리 집도 뜰이 넓어져서 더욱 좋아, 좋아요. 생각이 정해지자 동생에게 집문서의 끝머리에 서명하게 한 다음 돈을 주며 갖고 가도록 했다. 동생은 집을 떠나 이웃 마을로 이사했다. 마을의 도적떼들은 동생이 떠났다는 소문을 듣자 또다시 습격해와서 형을 묶어놓고 난장판을 벌인 다음 목숨 대신 있는 돈을 다 빼앗고 사람만 겨우 살려주었다. 다음날 소문을 듣고 동생이 달려왔을 때 형은 인사불성의 혼수 상태에 빠져서 말도 못했다. 눈을 뜨고 동생을 바라보았지만 이부자리만 쥐어뜯다가 숨이 끊어졌다. 숨이 끊어졌네. 동생은 분을 참지 못하여 성의 장관에게 소장을 제출하였지만 도적의 두목은 바람같이 사라져서 잡을 수가 없었다. 쌀을 훔쳐간 사람은 백여 명이나 되지만 모두가 같은 마을의 가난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장관도 어찌할 수가 없었다. 형은 자식을 남겨두고 죽었는데 그때 나이 겨우 다섯 살이었고 집은 이미 가난해졌기 때문에 가끔 숙부의 집으로 찾아와서 며칠이 지나도 가려 하지 않았다. 돌려보내려면 울음을 그치지 않았고 동생의 아내 역시 형의 아들을 돌보아 주려 하지 않으므로 동생은 저놈의 아버지나 어머니가 도리에 벗어났다고 해서 그 아들에게 무슨 죄가 있단 말이요 하고 떡을 사가지고 자기가 손수 보내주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면 아내와 아들의 눈을 피하여 남몰래 쌀말을 지고 가서 형수에게 주며 어린 것을 양육하기를 잊지 않았다. 이렇게 몇 해가 지나자 형수는 남아있던 큰 집을 팔아서 그 돈으로 자기 생계를 유지하게 되었으므로 동생은 남몰래 형수에게 쌀을 지고 가는 일이 없게 되었다. 다음 해 또다시 큰 흉년이 들어 굶어 죽는 사람이 길바닥에 즐비할 정도였다. 동생의 가족은 점점 늘어서 다른 집 살림을 돌보아줄 여유가 없었다. 그러나 그는 조카가 열다섯 살이나 되어서도 몸이 약하여 힘든 일을 할 수 없음을 보고 자기의 아들을 따라 호떡 장사, 장사를 하도록 했다. 어느 날 밤 동생 꿈에 형이 나타났다. 형은 몹시 슬픈 얼굴로 말했다. 내가 아내의 말에 혹해서 마침내는 형제의 의리도 잊고 말았, 말았는데 자네는 앞서 있었던 일에 구애되지 않고 잘 돌보아주니 나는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네. 팔아먹은 옛집이 아직도 비어있으니 그 집을 빌려서 살면 좋으리라고 생각하네. 집 뒷뜰 풀숲 속에 돈을 묻어두었으니 그것을 파내면 얼마간은 편해질 것이네. 내 자식을 어렵겠지만 자네가 맡아서 길러주게. 저 욕심 많은 여편네를 나는 지금에야 마음속으로 원망하고 있네. 아무것도 돌보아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네. 잠에서 깨어난 동생은 이상한 꿈이라고 생각했다. 그 후 겨우 돈을 마련해서 집주인에게 세를 주고 집을 빌린 다음 살림을 옮기고 형이 말한 대로 땅속을 파서 오백 냥의 돈을 얻게 되었다. 그때부터 동생은 미천한 직업을 던져버리고 번화한 거리로 나가서 상점을 차려서 사촌 형제 둘이서 장사를 하도록 했다. 조카는 머리가 영리하고 모든 셈에 착오가 없을 뿐 아니라 무척 정직해서 금전의 지출 수입에는 아무리 사소한 금액도 분명히 하므로 동생은 더욱 그를 아꼈다. 어느 날 조카는 울먹이며 어머니를 위해서 쌀을 달라고 했다. 동생의 아내는 주지 않으려고 생각했으나 동생은 조카의 효성이 극진함을 갸륵하게 생각하여 매달 정해두고 쌀을 대주기로 했다. 해가 지날수록 동생의 집은 점점 더 부자가 되었다. 형수는 병으로 앓아 죽고 동생도 나이 많아졌으므로 조카에게 재산의 반을 나누어 주었다. 오, 팍팍 쓰네. 이사씨는 말하기를, 이사씨는 이 책의 지은이 포송령의 필명입니다.
듣는 바에 의하면 형은 지푸라기 한 오라기도 소홀히 하지 않고 고집불통이라 할 만큼 융통성이 없는 사람이었다. 그렇건만 아내의 말에 혹해서 어리석게도 한마디의 올바른 말도 못하고 동생을 남보다 더할 만큼 몰인정하게 대하였다. 그리고 드디어는 인색함으로 인해서 죽음까지 당하게 된 것이다. 무엇이 이상할 것이 또 있단 말인가? 동생은 가난에서 시작하여 부자로 일생을 보냈다. 인간으로서 별다른 차이는 없지만 단지 너무 아내의 말에만 귀를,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사실뿐이다. 오직 한 가지 행동만이 같지 않았기 때문에 인품까지도 마침내는 이렇게 달라지게 된 것이다. 여기까지입니다.